자, 좋은 사주의 조건, 또 좋은 운은 어떤 운인가, 이거 다 포함해서 하는 말입니다. 우리가 사주를 분석하는데, 예, 처음에 사주를 접근할 때에 음양이 어떻고 오행이 어떻고 매우 쉽게 이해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어, 여러 가지 논리가 있어요. 격국이 어떻고 신강신약이 어떻고, 육친 같은 경우는 이제 중요하니까 뭐 다 쓴다고 보고, 뭐 십이신살, 뭐 십이운성, 이러한 식으로 여러 가지의 어떤 논리들이 있는데, 예, 그걸 다 배우고 나서 결국에 사주를 해석하라면 어떻게 해석할 줄 모르는 거예요, 이게 사람들이. 그래서 그, 그런 논리를 어느 정도 알았던, 뭐 그러지 않던, 이 정도만 해도 이 사주가 괜찮다 아니다, 그 다음에 지금 운이 나한테 좋다 안 좋다, 이런 거를 쉽게 보자 이거예요, 이거를 갖다. 예, 그런 것을 위해서 이렇게, 예, 통변을 위해서 이렇게 책까지 냈는데, 예, 기본적으로 어, 예, 그 정도 여기 지금 설명하는 논리만 알면은 뭐 이 책에 대한 뭐, 어, 그 논리가 아 이래서 이렇구나라는 거 이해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기본적인 노-, 이해가 된다면 이 책만 봐도 통변은 그냥 됩니다. 그래서 지금 설명하는 내용들은 거의 이 책에 나와 있는, 예, 이 통변 바로바로 그 사주에 태어난 날만 알면은 몇 월 달은 어떻고 이런 식으로 대입을 해서, 예, 만들어진 책이, 책이기 때문에 통변하는데 굉장히 수월하다. 그냥 줄줄 그냥 읽어만 줘도, 어, 맞다라는 그런 감탄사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그 논법이 뭐가 있느냐. 그래서 사주 원국에 이러이러한 식의 글자만 있으면 좋다. 그리고 대운에서도 그런 대운이 오면 좋다. 이런, 에, 비교적, 에, 심플하고 단순 명료한 그런, 에, 논리를 얘기하려고 그래요. 물론 여기에는 좋은 글자라 그래서 그 좋은 글자가 너무 많아도 안 되고 적절히 배합이 돼야 되겠죠. 조가 치우쳐도 안 되고, 예를 들어서 오라는 글자가 좋은데 사가 옆에 있고 미까지 있어버리면 조가 치우치죠. 이런 건 뺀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유금이라는 게 좋은데 신이 있고 또 술이 있다. 이것도 너무 또 방합을 이뤄가지고 좋은 글자가 너무 많아도 안 된다. 이런 그 조건을, 전제 조건을 달고 이해를 해야 되겠어요. 예를 들어서 이게 이런 식으로 돼 있다면 갑술일주면은 많은데 공망이 돼버리죠. 좋은 글자인데 공망도 빼야 된다. 공망. 조우 치우쳐도 안 된다. 같은 글자가 너무 몰려 있어도 안 된다. 그 다음에 공망은 무조건 빠진다. 그 다음에 또 빠질 게 원진 맞은 것도 빠진다. 이런 조건을 달고서 병화가 과연 어떤 글자가 있을 때, 에, 어떤 글자가 사주에 있을 때 좋고 또 운에서 어떤 글자의 운이 올 때 좋은가, 이것을 우리가 심플하게 보자는 얘기예요. 자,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예, 병화라는 글자가 하나, 이게 예, 쉽게 말하면 어, 나라는 존재가 되겠죠. 나의 개성이 가장 극명하게 드러나 있는 그러한 일간이 예, 되는 것인데, 이 일간이 과연 어떤 글자가 옆에 있으면 좋겠는가? 천간에 있는 글자가 어떤 글자가 있으면 좋고 지지에는 어떤 글자가 있는 게 좋은가? 이런 논리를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천간에는 계수 하나 잡아줍니다. 편관은 빼겠습니다. 계수를 하나 잡아주는데 지지에 힘이 있느냐 없느냐, 이게 중요합니다. 어, 지지로 올 수 있는 게 계축이 있고 계묘가 있고 계사가 있고 계미가 있다. 그 다음에 계유가 있고 계해가 있다. 이렇게 여섯 가지의 지지에 놓여 있는 계, 계수가 있을 겁니다. 이 정관이라는 것은 사업을 해도 큰 조직과의 관계에서 레벨이 있는, 볼륨이 있는 매출을 발생하는 그런 어, 기운으로 봅니다. 예, 우리가 아, 관이 있으니까 사업을 하면 안 된다, 뭐 이런 얘기들 하는데, 관이라는 것은 뭐냐면 내가 사업을 할 때 관의 어떤 그 보호를 받아가면서 대리점 같은 경우, 프랜차이즈 같은 거, 아니면은 <coughs> 만들어서 납품을 하던가, 인허가 관련해서 내가 그 조직에 어떤 그 일감을 받아다가 주기도 하고 이런 것도 많이 있죠. 그런 걸 볼 때 관을 갖다가 사업을, 사업의 영역까지도 끌고 온다. 이렇게 이해를 해야 되겠어요. 그리고 직장인은 직장인이니까 좋죠.
사업을 해도 좋고 직장인도 좋고, 운에서 와서도 계축, 계축년이 왔으면은 직장인은 승진사 벌어지고, 그 다음에 사업하는 사람은 큰 조직과의 관계에서 큰 매출이 발생한다. 이렇게 이해를 해야 됩니다. 에, 그래서 에, 이 살아가면서 굉장히 좋은 그런 유용한 글자가 계수가 된다. 에, 직장인들은 승진사, 스카우트 제의, 취업이 다 되는 거고, 사업은 사업이 커, 커지는 거고, 대운에서 와서도 마찬가지예요. 병화가 계축대운 다닌다면 사업할 때 큰 볼륨이 있는 그런 사업이 펼쳐지고, 예를 들어서 내가 건축업을 하는데 해, 에, 현대에서 우리 일, 이런 일을 네가 좀 해달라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에, 일 년에, 일 년에 한 일, 이십억 매출하는데 일, 이백억이 나온다든가 이런 식의 운이 바로 이런 것이다. 근데 여기서 등급이 있어요. 지지에 힘이 있느냐 없느냐. 지지에 힘이 있느냐 없느냐를 볼 때, 에, 계축은 강한 기운이 몰려서 좋다. 계축은 상관 경관이다 이런 얘기하면 안 돼요. 상, 이게 상관이긴 하더라도 그게 큰 기운이 강한 상관이 아니라는 거. 예, 계수가 축토에서 가장 기운이 셉니다. 이 계보다 더 센 거예요. 음간의, 음간의 그, 이 양인, 관대지가 되죠. 십이운성으로. 그것은 가장 세력이 있는 기운이다. 그렇게 봐야 합니다. 그래서 좋다. 그 다음에 계묘는 계수가 천을귀인에 있는 그런 글자고 관인상생이 돼가지고 또 좋다. 요런은 요런을 만나면 큰 돈 봅니다. 직장인들은 승진도 진짜 서너 번, 두세 번도 하고. 그 다음에 계사는 사자체가 귀인에 있는데 관이 분탈되고 있어요. 요건 좀 영양가가 떨어지고, 계미로 오게 되면은 에, 계수가 절지에 이뤄서 이, 이런, 이런 것은 상관, 경관 봐도 돼요. 관을 쓰긴 쓰는데 상관을 쓰는 관이기 때문에 상관, 경관이라는 말을 관을 못 써서 경관이라고 하지 말고 상관 행위를 하는 관이라고 보면 됩니다. 경찰, 교도, 그 다음에 법무, 검찰이라든가 아니면 검찰 조직. 근데 있으나 파워는 약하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러지 않으면 상관적인 행위니까 교육행위, 언론방송, 말을 하는 행위, 영업적인 행위 이렇게 이해를 해야 돼요. 상관 경관인데 못 쓴다 그래가지고 자기는 관을 못 쓴다. 이거, 이거 엉터리 같은 말이에요.
그 다음에 예, 계수가 아, 유에 있을 때 계유가, 계유라는 글자가 연월일시 어디에 있든가 해. 이것은 병화 볼 때 천을 귀인이고 정계고 그런 데 있는 관이기 때문에 관이 아주 귀격이다 이거예요. 그리고 병화가 계유대운을 만났다. 이건 노빵 맞은 거예요. 이자 저 로또 맞았다. 돈도 많이 벌고 명예도 생기고. 그 다음에 계로 왔다. 천을 귀인이고 그 다음에 관도 정관으로 왔다. 다 좋죠. 그런데 어느 글자가 가장 기운이 있고 영양가가 있는가를 볼 때 순위로 볼 때 일 번 순위를 매겨보겠습니다. 일 등 다음에 이 등을 뽑아주겠다. 삼 등, 사 등, 그 다음에 요것은 순위에서 좀 빠집니다. 무늬만 관이다. 그래서 요건 천을 귀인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좀 난 거예요. 그래도 이런 식으로 해서 어, 등급을 매겨주면 됩니다. 그래도 어쨌든 요 사가 계사가 됐든 계미가 됐든 천간에 관이 떴다는 것은 그래도 품 잡는 그런 그 직책, 사업을 하더라도 품나는 사업, 이것은 가능하다. 근데 영향가는 없다. 이렇게 에, 결론을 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천간의 계수가 지지에 어떤 기운을 왔나 여기에 따라서 어, 점수, 점수의 차이가 크게 차이가 날지 몰라도 어쨌든 계수가 있다는 건 긍정적이다. 그 다음에 지지로 자는 좋죠. 자는 에, 천간에 신금이 장생한다. 병화가 자대운을 지나면 돈 많이 벌어요. 사업을 해도 많이 벌고 직장을 다녀도 승진이 두세 번, 서너 번 이루어진다. 그래서 자대운에 많이 발달을 해요. 근데 사주 원국에 너무 수기운이 많으면 또 안 되겠죠. 그건 또 구분을 해야 돼요. 이런 것들도 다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예, 묘. 묘라는 것은 계수가 장생하는 거죠. 계수가 장생하면서 묘대운을 지나게 되면은 부동산 문서를 통해서 돈을 많이 벌기도, 투자해서 돈을 많이 벌기도 하고, 직장인들은 승진차가 많이 벌어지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글과학문에 의한 원국에 있더라도 글과학문에 의한 전문기술 자격, 직업적인 어떤 안정감을 확실하게 주는 게 묘목이다. 그 다음에 에, 신이 있습니다. 신, 유, 해. 요런 글자, 요런 대운이 오면은 좋다. 요서 요런 요 이쪽은 주로 관친화적이고 신유 요런 것들은 재성, 화, 사업 친화적이다. 근데 직장을 다니더라도 인수를 썼을 때 신대운 지나면은 에, 그 직책이 상당히 좋아지죠. 유대운을 지나서 재물적으로 크게 발복하고 신대운도 마찬가지고 이 자대운도 어, 상당히 영향가 있습니다. 사업하는 사람도 돈 많이 벌어요. 직장도 좋지만. 해대운 같은 경우에는 직장 다니는 사람들이 크게 어떤 그 본인의 직책, 사회적인 위치가 상당히 좋아진다. 원국에 있어도 귀인에 해당하는 그런 육친들이 주위에 많다는 것이기 때문에 이 정도만 있어도 어, 좋다. 이런 글자가 두세, 두세 개, 한 두 개 정도 있고 안 좋은 글자도 섞여 있고, 예를 들어서 오도 있는데 여기에 에, 묘가 있고 여기 유가 있다. 이거 좋단 말이에요. 양이라는 건 안 좋지만 그래도 말년에 좋고 일인식이 출신 성분이 좋다는 거. 대운에 와도 좋고 양이라는 게 있지만 그런 것을 다 이런 것들이 커버한다. 너무 좋은 것만 섞여 있어도 그 살아가는 데에 발전, 발전에 대한 갈망, 개척 정신 이런 게 떨어지기 때문에 살아가면서 어떤 그 큰 에너지, 크게 어떤 그 본인이 원하는 큰 어떤 업적, 삶에 있어서의 결과물을 내기가 쉽지 않아요. 적당히 양인도 있고 섞여 있는 게 좋다. 그래서 예, 여기서 또 여자라면은 음의 기운에 해당하는 것이 좀 적은 게 좋고, 남자면은 이렇게 신유 같은 게 많고, 어, 이런 뭐 해라든가 묘라든가 이게 양의 기운이 되는데 이런 것들이 좀 적고 이런 게 좋다고 봅니다. 그런 식으로 정리를 해나가다 보면은 예, 사주 보는 게 어렵지 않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아, 이 사람은 직장으로 잘 나가겠구나. 네? 요런, 요런 그릇들이 있으면은 <coughs> 부모의 덕, 월에 있으면 부모의 덕으로 살아가겠구나. 운에서 오면 어, 그동안 고생했는데 이런 운에는 돈을 벌겠구나. 이런 식으로 쉽게 에, 사주를 접근하자. 이렇게 에, 이런 판단에서 지속적으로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에, 너무 그 어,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내용들이 너무 좀 두리뭉실하고 실전에 본인의 운이나 타인의 운을 설명할 땐 진짜 모자라는 게 많아요. 오히려 이런 것들이 심플하고 더 그 사람의 어떤 운에 또 본인의 운세를 알아가는데 더 정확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